1795년 11월 25일 폴란드 마지막 왕 스타니스와프 아우구스트 포니아토프스키가 강제 퇴위되어 러시아로 유배됩니다. 스타니스와프 아우구스트 포니아토프스키는 1732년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의 유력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. 1764년 러시아 예카테리나 2세의 지원으로 폴란드 국왕의 선출, 즉위 후 국가 개혁을 시도했습니다. 그는 1791년 유럽 최초 성문 헌법인 5월 3일 헌법을 제정했으나 귀족 반발과 강대국 간섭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당시 폴란드는 러시아, 프로이센, 오스트리아 등 강대국들의 세력 다툼 중심에 있었습니다. 이들은 폴란드를 분할하기 시작했고, 1795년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은 3차 분할로 사라지게 됩니다. 스타니스와프 아우구스트는 저항할 수 없었고 11월 25일 왕위에서 물러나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유배되었습니다. 폴란드 분할은 폴란드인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. 이후 많은 이들이 망명, 조국 부흥을 위해 노력했습니다. 유제프 안토니, 얀 헬리크 등은 나폴레옹을 도와 폴란드 부흥을 시도했습니다. 스타니스와프 아우구스트의 태위는 폴란드 역사에서 독립을 잃은 비극적 사건으로 기억됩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